안녕하세요. 영락 성경 손글씨 대회를 개최합니다. 목적은 함께 나누고 싶은 성경 말씀, 문구를 자유롭게 손글씨로 써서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기간은 팔월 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 주일까지입니다. 작성 방법은 한 사람당 최대 두 개의 성경 문구 손글씨가 가능합니다. 글자 수는 제한이 없고요. 또 글, 글씨체, 언어, 종이, 펜은 각자 자유롭고 창의적인 방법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출 방법은 전화 담당 부장 집사님인 곽태훈 집사님께 연락해 주시면 되고요. 카톡이나 이메일 등을 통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내실 때에는 이름과 소속 순을 기재해 주세요. 시상은 장년 교육부 심사를 통해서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선정하며 소정의 상품을 집으로 보내드립니다. 발표는 손글씨 제출 자료를 다 모아서 영상으로 편집 제작하여서 유튜브로 전성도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샘플입니다. 저희 장년 교육부에서 작성한 샘플이고요. 어, 이런 방식으로 성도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